얼음 달라 하면 돼.
근데 엄청 커요 이게.
그러니까 엄청 크네.
내가 만들었어.
오, かわいい.
저 뭐야?
귀엽다. <laughs> 근데 가까이 다가가기 무서운데.
어, 긴 바지. 어, 완전. 난 나는 그냥.
머리 딱 세팅하고.
제가 안 했습니다. <laughs> 제가 안 했어요. 도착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빠다코입니다. 다이빙하고 시간이 남아서 근처에 있는 마트로 놀러 왔어요. 근데 뭐 사실 저도 원래 와서 잘 사는 편은 아니라서 그냥 둘러보고 말 것 같은데, 과자나 좀 사갈까? 우선 이상한 상품들이랑 장난감이랑 먹을 거를 엄청 섞어놨어요. 이건 뭐지? 어, 이건 뭐야? 돈이, 돈이 들어가 있는데? 실제 돈은 아닐 거 아니야. 플레이 머니. 뭐지? <laughs> 재밌는데?
어? <laughs> 이게 더 재밌어 보이는데? 근데 먼지가 엄청 엄청 많아. 필리핀 사람들도 안 산다는 거 아니야? 이거는 뭐지? 인어공주인가 본데? 그러니까 젤리 같은 거를 좀 먹고 싶은데 젤리 같은 게 안 보여요. 이거 하나씩 뜯어가면 되는 건가? 이거는? 아, 아니, 이게, 한, 이게 한 팩이구나. 어, 폴로가 있어요. 이거, 이거 휘파람 불면 휘파람 나오는 거. 이거 신나는 노래가 막 뽕짝 같은 느낌 나요. 근데 여기는 여러 개를 파는 것 같아서 거의 뭐 필리핀의 코스트코구만. 어? 웨, 웨하스 같은 느낌이다. 치즈. 얼마? 십일 페소. 이게 웨하스 맞는 것 같죠? 십일 페소면 얼마죠? 십 페소에? 천 페소에 이천삼, 이만 삼천 원? 백 페소에 이천삼백 원? 이백삼십 원? 아, 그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어떡하라니? 군것질, 군것질 걸 사고 오셨어.
음료수 뭐 사야 돼?
<laughs> 근데 환타가 아니고 로얄이란 이름으로 돼 있네. 헉, 바닐라 콜라가 있어. 스프라이트 레몬 플러스. 오늘 레몬으로 죽자. 어, 이건 뭐야? 이것도 코카콜라 건가? 코카콜라 거는 아닌데 레몬도. 근데 이게 알코올인가 봐요. 오니레몬? 이 귀, 귀자인가? 도다바리 레몬사와. 헉, 이거 뭐지? 레드불? 우와. 아, 이거 빼면 안 될 것 같아. 레드불인데 에너지 드링크인데 병으로 담긴. 이건 특이하게 생겼다. 근데 페소가 없어서 페소가 없어서 지금 바로 지불을 못해요.
이거 좋대. <laughs> 아, 나도 찍고 있었어야 됐어. 필리핀 오시면 꼭 사야 됩니다.
이게 뭐예요?
이거는 헤어 에센스.
아,
아주 싸고 좋아요.
너무 자연스럽게 앉아 계셔가지고.
야, 배고파. 야, 애들 뭐, 막, 뭐, 보드카랑 장난 아니던데?
이게 필리핀 오면 꼭 먹어야 되는 거야?
어, 아니요, 그냥
<laughs> 그냥 처음 먹어보는 거야?
그냥. 근데
웨하스 같은데?
내가 한국 과자가 더 맛있네. <laughs>
자,
와, 역시 보따리상.
일단 핸드폰 줄 샀고요.
사이즈, 사이즈가 커.
백오십 페소. 이 샴푸 저번에 와서 썼는데 괜찮아서 샀어요, 또.
아, 선실크.
어, 괜찮더라고. 그리고 이거는 아까 직원이 추천해준 body wash.
Body, wash, 민트.
향이 좋아. 민트.
음.
시원해.
어이구, 시원해라.
오일, 이, 이거 여기 들어가 있는 거. 그리고 에스피에프가 들어가 있어.
음.
그렇군요. 그리고 이거는 알지 뭔지 유명한 거.
아, 아직도 끝이 안 났네. 네.
이게 이제 끝입니다.
와우. 구경 잘했습니다.
네. 해요. 빨래비누. 아까 우리 저 애기들이 찾아줘가지고.
애기들이 찾아줬대.
어. <laughs>
다들 왜 안 나오지?
저희가 한번 시켰어요.
진짜.
딥 다이빙 처음만 했을 때 저희가 계속 와서
어.
<laughs>
그래가지고 그때 다 사십 분 넘게 하실 때 저희 때문에 삼십삼 분인가 하고 올라갔어요.
아, 먼저 올라. 아, 아, 그때 먼저 올라갔을 때.
먼저 올라간.
아, 근데 전혀 뭐, 뭐, 뭐 지장 없었어, 그냥. 응.
근데 그러니까 이렇게 강사하는 친구면은 오케이. 근데 같이 놀러 온 친구가 얘 백 바 남았는데 나 오십 바 하면은 아, 좀 미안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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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많이 미안하죠.
얘, 얘 한 십 분 더 해야 되는데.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어, 사이판은 진짜 순수 나 때문에 완전 백 퍼센트 나 때문에 먼저 나온 거예요, 그냥.
다 같이 나와야 되는 거야? 아, 그래?
<laughs> 그냥 나, 내가 보조기 문 순간 끝이에요, 그냥.
어.
<laughs> 와, 진짜 얼마나 미안한지.
아, 아,
와, 미치는 줄 알았어요, 진짜.
어, 근데 호흡이 그렇게 한 것도 아닌데 보조기를 물었어.
아, 아.
어, 그냥, 그러니까 그때는 뭐 몰라, 모르고 그냥 막 활동하던 때죠.
그때는 그랬나 봐. 어.
어제 진호가 분명히 딥 다이빙 가르쳐 줄 때 이제 딥 다이빙 하면 이 분에서 오 분인가? 그렇게 교육을 듣고 갔는데 가이드님이랑 다 삼십 미터쯤에 있는데 계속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 삼십, 제가 삼십육인가 거기서 이렇게 가고 있었는데 더 내려가면 안 될 것 같아서 거기서 쭉 갔는데 어, 이 분 지났는데 다들 계속 계시네? 하니까 더 가고 더 가서 한 십일 분인가 계속 삼십 미터 쪽에 있었어요. 그리고 딱 봤는데 백인가 칠십인가 그래서 어, 십 분밖에 안 했는데 그래서 가서 진호 이상해 <laughs>
어.
<laughs>
올라가라고.
나보다 밑에 있고.
어, 더 밑에 있었어, 봐봐.
보는 거랑 좀 달라, 약간 자기가 느끼는 거랑.
그러니까 이게 이 특징이 있어. 이 친구는 저기 있고 이 친구는 저기 있어.
어. 마린 파이브에
내 거는 거 큰일 날 뻔했네.
아니야, 지금 이제 블루투스 내가 끊었어. 마샬라.
어, 엠버, 엠버스
아, 엠버타.
어디서?
기가 막히는 거야.
뭐 이거 쿵쿵 되죠?
결혼은 이게 아닌 아닌데?
아, 죄송.
클럽 심장을 울리겠는데.
이거요, 이거?
아니, 저기, 저기, 우퍼 소리가.
어, 지금
아, 질 수 없다.
어, 바로 건너갈까요?
이거 이거
삼, 삼 차
잠 만들고 가면 될 것 같아. 잔잔하게
못 건너가지.
질 수 없다.
아니 여기 여기 이렇게 기어 올라가서.
아, 지, 지겠는데? <laughs> 잠깐만.
잔잔하게.
아, 잔잔하게.